예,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십오 분 스무 번째 시즌 두 번째 강의, 언제까지 기다리기만 하시렵니까? 입니다. 어제 올린 스무 번째 시즌의 첫 번째 강의를, 강의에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변변치 않은 강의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분들이 감사하다는 말씀도 올려주시고, 그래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 강의를 시작할 때 이십 번째 시즌까지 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인생은 역시 살아봐야 아나 봅니다. <laughs> 몇 번 올리다 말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벌써 이렇게 오랜 세월이 흐르고 말았군요. 어, 저 자신도 어제 올린 스무 번째 시즌의 첫 번째 강의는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이십 번 뭔가 채운다는 숫자를 말하죠. 그래서도 더 기뻤고요. 어, 제가 강의를 올리고 나서는 한번 들어봅니다. 들어보는 이유는 혹시 파일이 잘못 올라가지 않을까, 또 불량 파일이 있는 건 아닌가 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 강의를 제가 이렇게 들어, 들어보면은 그냥 그저 동어 반복처럼 매번 같은 내용으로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니까 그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도 제가 동영상 녹화를 이렇게 하고 편집 프로그램으로 대략 한 시간 기다려서 자막과 음악을 입히고 또 유튜브에 또 사오십 분 정도, 어, 올리는 동안 사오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좀 애쓴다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강의를 올릴 시간은, 어, 너무나 많은 사람입니다. 저는 아홉 시 반부터 진료를 하는데 여덟 시에 출근을 합니다. 여덟 시까지. 어, 아침잠이 없어서 그렇죠. 한 시간 반이 남으니까 그때 원고도 쓰고 아무도 없는 이 의원에서 이렇게 동영상 녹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 참 편안한 시간이죠. 어, 그리고 이제 평일은 제가 시간이 많다 그랬는데 세 시 반에서 네 시까지만 진료를 합니다. 참 게으른 의사죠. <laughs> 많이 줄였습니다. 그리고 목요일과 토요일은 열한 시 반이면은 저는 진료 그만합니다. 어, 어, 이렇게 짧은 진료 시간을 보고 어, 같은 의과대학을 나온 동창들은 많이 부러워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렇게 짧게 진료를 하는 것은 누가 시켜서 하거나 어떤 그렇게까지 그 시간까지 꼭 해야 된다는 제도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결정한 것입니다. 제 동창들도 자신이 원한다면 진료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마치 누가 강제한 것처럼 진료 시간을 오래 해야 한다고 여깁니다. 주변에서 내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고 자기가 인생을 결정하는데 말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렇게 타인에게 또는 사회에 자신의 인생의 결정권을 쉽게 넘겨주곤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강의에서 올렸던 사례가 가장 극단적인 예일 겁니다. 직장에서 실직한 한 가장이 온 가족을 다 죽이고 자신마저 자살한 사건이었죠. 그런데 사람들은 굉장히 의아스러워했습니다. 그는 강남에 십억이 넘는 아파트가 있었고 빚을, 빚을 다 청산하고도 칠, 팔억이나 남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했던 것이죠. 이것은 주변의 기대 때문에, 체면 때문에, 사회에서 이 정도는 살아야 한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강요에 의해서 어, 자신이 비참하고 나락에 떨어졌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의 생각은 합리적인 것 같지만 절망감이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생각을 꽉 막아버리고 너 인생은 다 끝나, 너의 인생은 다 끝났다고 떠드는 바람에 머릿속에서 말이죠. 어, 이렇게 비극적인 결말을 내곤 합니다. 그러니 항상 말씀드리지만 생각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놈은 진짜가 아닙니다. 그놈은 가짜입니다. 항상 가짜만 우리 머리에 떠올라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둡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절망적인 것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제가 그렇게 네 시경 퇴근하면 집에 오면 다섯 시 정도 됩니다. 그러면 잘 때까지 시간이 너무나 많죠. 그, 그럴 때 보통 동영상 강의를 할 아이디어를 떠올려 본다든지 책을 본다든지 그 다음에 뭐 좋아하는 영화를 보기도 합니다. 참 제 팔자 좋죠.
어, 저는 시간이 그렇게 해서 펑펑 넘쳐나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뭔가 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어서 동영상을 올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또 몇 분이라도 소수라도 이 동영상을 보고 힘을 얻었다는 얘기를 듣게 되면 그래도 도움이 되는 부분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 듭니다. 그래서 또 동영상 강의를 계속하게 되죠. 반복해서 얘기를 해서 그렇지 말입니다. <laughs> 어, 그리고 또 저는 사람들과 모임을 하거나 술을 좋아하지 않아서 거의 퇴근 후에는 집에서 쉽니다. 그러니 어, 동영상 올리는 게 일도 아니에요. 저는 아이디어가 없어서 그렇지 아이디어만 있다면 매일 올릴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까짓 거 하는 게 뭐가 힘드, 힘듭니까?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녹화, 그 비디오 카메라 틀어놓고 녹화하고, 그 다음에 원고는 그 노트북에 있는 원고 그냥 읽기만 하면 되는데 말입니다. 저는 그래도 한글은 뗐으니까 그까짓 거 못하겠습니까? 네. 어, 이제 뭐 작년에 수술도 받고 체력이 조금씩 좋아져서 지금은 뭐 완전히 돌아온 상태라고 생각이 되는데, 하지만 체력이 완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체력이 더 올라가면 퇴근 후에 운동 시간을 더 늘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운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체력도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한번 운동에서 손을 떼니까 또 하기가 싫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또 여기 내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운동하라고 그러죠. <laughs> 의사들이 그래요, 원래. 예, 지는 안 하면서, 어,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는 열심히 하라고 합니다. 이게 참 평생이 개뻥치는 삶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그런데 무엇보다도 제가 요즘 운동을 하는데, 아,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었습니다. 목 디스크 때문에 그랬죠. 지난번 갑상선 수술을 하고 나서 목 디스크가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사실 목과 허리 디스크 진단은 이십 년 전에 받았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목과 허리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허리는 그 당시에도 허리 디스크 진단 증상이 있어서 허리 디스크는 있다고 생각했는데 목 디스크는 증상이 없는 디스크였던 거죠. 그리고 증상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냈는데 제가 갑상선 수술을 하게 되면서, 어, 수술 부위를, 어, 시야를 넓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목을 뒤로 시-, 많이 심하게 젖히고, 어, 수술을 합니다. 그래야지 갑상선이 잘 보이기 때문이죠.
어, 저는 이제 전이가 된 갑상선 암이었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두세 배 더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을 뒤로 젖힌 채로 수술을 받다 보니 그게 이제 디스크가 악화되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무슨 일이든 얻는 것이 있으면 또 잃는 게 있, 있지 않겠습니까? 이, 이, <laughs> 아이고, 있습니까? 말도 제대로 잘 안 나오네요. 물 한 잔 마시고 하겠습니다. 또, 어, 잃게 되면 또 얻는 거죠. 저는 건강을 찾은 대신에 또 다른 병을 얻게 된 겁니다. 문제는 이게 저를 많이 성가시게 한다는 거죠. 목을 좌우로 돌릴 때 통증이 오고, 목을 좌우측으로 이렇게 이렇게 꺾을 때도 어, 통증이 오고, 느닷없이 양쪽 팔까지 신경을 타고 방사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증으로 인해서 어, 매일 하는 일이 집에 와서 어, 목을 견인하는 겁니다. 견, 집에 목 견인기도 있어요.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laughs> 허리 견인기도 있고, 참. 그 다음에 저주파 치료기는 뭐 한 십만 원이면 사니까 그것도 저주파 치료기도 있고요. 그거 다 합니다. 어, 웬만한 물리치료보다 낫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은 어, 통증 클리닉에 가서 신경 차단술을 받거나 어, 목 근육에 주사를 맞는 일을 했습니다. 또 물리치료도 받아보고요. 그런데 어, 갑상선 수술로 인한 체력은 좋아졌는데 목 디스크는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그게 한 달이 넘어가고 두 달이 넘어가게 되니까 좀 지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통증이라는 것이. 그리고 수, 치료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은 이틀 정도 통증이 없다가, 그래서 아 이제 낫는구나 생각하다가 다시 또 통증이 오면 실망하곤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목을 가만히 이렇게 들고 있으면 통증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래서 진료를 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통증 클리닉을 계속 다니면서 주사를 맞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의사가 의사를 치료하면 참 부담이 됩니다. 저도 여러분의 의사를 치료해 봤는데 빨리 낫게 해주고 싶은 욕망이 되게 크고, 아유, 또 동병상련이라고 개업하고 있는데 일부러 시간을 내서 또 병원까지 와서, 우리 병원까지 와서 진료를 하는 것이 또 마음이 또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더 빨리 치료를 해주고 싶고, 또 의사의 자존심이랄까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계속 다니니까 그 선생님이 저를 보면은 표정이 아주 난감해 하는 겁니다. 이게 빨리 좋아져서 안 와야 되는데 <laughs> 돈이 문제가 아니라 계속 얼굴을 들이밀고, 아, 언젠가 낫겠죠 뭐 이러면서 또 들어가니까 어, 난감해 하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러고 또 저 자신도 아, 통증이 좋아지지 않으면 그 선생님을 만나뵐 때 아, 죄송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나, 내가 아픈 거가 꼭 내 탓인 것만 같고 빨리 나와서 선생님을 좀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도 좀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뭐 그 목 디스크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는 아, 갑자기 뭐, 머릿속에서 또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주변 동료들 중에서 친구들 중에서 아, 멀쩡히 잘만 사는데 다른 친구들은 나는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갑상선암, 고삼 때는 복막염 수술, 레지던트 때는 또 편도선 수술, 남들은 한 번도 고통을 안 받고 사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허리 디스크는 계속적으로 또 좋아졌다 나빠졌다. 요새는 그래도 목 디스크 때문인지 허리 디스크는 없어요. 증세가. 참 다행스러운 일이죠. 그렇게 좀 어, 오래되다 보니까 비관이 되는데, 그러다 갑자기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 내가 몸에 대해서 완벽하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조건이 다 갖춰져야 한다고 여겼던 거죠. 그렇지 않다는 걸 머리로 알고, 또 인생은 이리저리 아프면서 간다는 걸 알고 강의에서 또 그걸 떠들기도 했으면서도 그걸 잊었던 겁니다. 그래서 목의 통증을 완전히 없애려는 생각을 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냥 이 통증과 같이 가기로 마음을 먹은 겁니다. 아니, 어떻게 몸이 완전할 수 있을까 말입니다. 저보다 더한 통증이나 질병을 가지고 몇 년 몇십 년을 잘 버티며 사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완전히 통증이 없어진 다음에 운동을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은 겁니다. 그래, 이 목의 통증을 갖고 내가 하고 싶은 운동도 하고 활동량도 늘려보려고 마음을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는 목 디스크가 증세가 완전히 좋아진 다음에 운동을 시작하려고 했던 거죠.
어, 그런데 이제는 그냥 통증을 가지고 해보자. 어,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타지, 그동안 타지 않았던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처음에는 공원을 천천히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페달을 젓는데, 아, 봄의 기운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보이지 않던 나무의 푸른 나뭇잎이 돋는 그런 느낌도 좋았고, 목련꽃이 개화를 준비하는 과정도 좋았고, 어, 이렇게 사오십 분을 자전거를 타다가 또 벤치에 쉬다가 하면서 하기를 반복했더니 기분도 나아지고, 아, 이걸 왜 몰랐을까? 진작 통증과 같이 가리라. 마음을 먹을 걸 그랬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통증 클리닉을 다니지 않게 되었습니다. 통증이 도리어 줄어들더라고요. 통증과 같이 가기로 마음 먹었더니. 그리고, 어, 통증 클리닉에서 이제 통증에 대한 완화 치료는 그만하고, 어, 그렇다고 제가 치료를 중단한 건 아닙니다. 집에서 목 견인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집에 오면은 이제 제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목에 견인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 저를 마-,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어, 무엇이 된다면, 무엇이 어떻게 된다면, 어떤 조건이 맞춰진다면 그때 이러저렇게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불완전한 상태, 또 온전하지 못한 상태, 그런 것들을, 어, 그런 상태는 나에게 없어야 되고, 그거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때 뭔가를 도모해서는 안 된다고 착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내 통장에 일억이 되는 순간 그때부터 기부를 할 거다. 아이들이 대학을 가고 나면 취미생활을 시작할 것이다. 내가 하는 사업이 매출이 한 십억 정도 되면 그때 나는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낼 것이다. 내가 앓고 있는 질병이 다 나아야 내가 하고 싶던 악기 하나를 배우겠다. 등등 우리는 인생의 조건을 달곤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 그럴 일은 없습니다. 생로병사는 항상 우리를 따라다니기 때문이죠. 그저 아프면 아픈 대로, 불완전하면 불완전한 대로, 내 목표에 못 미치면 못 미치는 대로, 돈이 적으면 적은 대로, 조건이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않는 대로 그걸 안고 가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원하는 조건을 충족시키는 순간 뭔가 하겠다고 마음을 먹는다면 아마 그때는 너무 늦었거나 영원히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 겁니다. 그냥 이것저것 불안전하고 아프고 불편하고 속상한 것들 다 같이 가지고 갑시다. 내 동반자라고 여길 때 그것들은 나를 덜 괴롭히게 되고 도리어 인생을 사는데 더 큰 감동과 영감을 만들어주는 장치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프면 아픈 대로, 완전하지 않으면 완전하지 않은 대로, 그 다음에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냥 다 내 동반자라 생각하고 그냥 가시기 바랍니다. 완벽할 때까지는, 완전한 시간은, 완벽하게 건강한 시간은 우리 인생에 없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기다리지 마시고 찬찬히 찬찬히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 스무 번째 시즌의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 강의가 끝난 후에는 엔지 장면이 나옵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십오 분 시즌 스무 번째, 거기서 벌써 두 번째 강의입니다. 언제까지 기다리기만 하시렵니까? 이거 가르쳐. 다시.